얘가 들린 사람들이 다리가 다 예쁜 거야. 영을 안 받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걸어? 얘가 열린 사람들은 구부자 어떻게 다리가 쪽쪽 펴져서 걸어. 어떻게 달라? 절대로 이거 들고 안 걸어. 펴서 걸어. 그리고 스탠스가 좁아. 다리 두껍고 오다리인데 어떻게? 일단 스탠스가 넓어. 왜 그랬을까? 이게 무너져 있으니까 스탠스가 넓어야지 안 넘어지거든. 중심을 잡거든. 그러니까 밑에 쏠린 거야. 그럼 어떻게? 바깥쪽 근육, 이쪽 근육이 데미지가 입어요. 걸을 때 충격이 가. 그러니까 거기 근육이 발달이 되는 거야. 충격을 받아야 되는데 부하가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 얘기했죠. 제 말 따라하십니다. 크게. 유지. 유지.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립 자세를 유지를 하는 얘기야. 자, 직립 자세 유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정면 자세에서 무게중심을 변화를 시키는 건 양발의 간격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세에서. 양발의 간격이 주먹 한번 줘보세요. 이 주먹이 들어갈 듯 말 듯 정도까지인데 걔가 헐렁헐렁 해버리면은 몸이 주저앉아요.
こちらの方がチャン・ソンヨルさんです。政府関係や大学などの要請で正しい歩き方の講師を務め、韓国のテレビでも数多く取り上げられているウォーキング講師でいらっしゃいます。チャン先生は、どうしてウォーキングの講師をするようになられたんですか？
워킹 강사 이상하죠. 걸을 줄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저는 걷지를 못하던 그 학창 시절이 있었어요. 한 5cm까지 줄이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서보세요. 좀 밑변이 좁아졌어? 맞죠? 밑변이 좁아지면 무게중심이 여기 중심 잡기가 힘들어. 그럼 어떻게 돼? 본능적으로 중립, 직립을 해서 뒤로 약간 넘어가는 듯 하면서 자세가 잡혀. 근데 거기서 밑변을 넓혀보세요. 넓혀봐. 그럼 무게중심이 처져. 왜? 밑변이 넓어졌으니까 안 넘어져. 여기를 이렇게 무너뜨려놔. 이게 우리들의 자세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해야 될 게 뭐야? 밑변을 좁혀라. 이게 체형이다. 걷기 전에 딱 만들어 세팅값이야. 나 지금부터 걸어갈 거야? 근데 자세를 한 번도 유지하고 걸어본 적이 없잖아. 이미 두 눈을 뜨고 직립이 되기 전에 갔어. 이게 문제였던 거야. 오늘 여기 오셔서, 자, 여기 왜 오셨어? 이해하고 이해하고 이해하려고. 직립이라는 걸 이해하려고 오셨어요. 유지. 유지, 세팅값 내 몸이야. 좀 전에 그냥 걸었고 지금은 유지를 하고 걸어봅니다. 얘를. 사실은 앞으로 간다는 게 내가 신체 부위를 쓰는 게 아니라 사실 저절로 갔어요. 반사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경우 있었어, 없었어? 없잖아. 근데 앞으로 간다는 건 이미 세팅값이야. 저절로 가는 거야. 자, 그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유지하고 간다. 일부러 신체 부위에 신경 쓰지 마. 시작. 자, 간다를 느껴봐. 자, 유지하고 간다. 자, 유지. 자, 유지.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유지. 오케이, 스톱. 그런데 이번엔 유지하지 말고 원래대로 살짝 넓게 서봐요. 넓게. 오케이. 그리고 봐봐. 뭐가 달라지는지.
저희 지금 어디를 뭔가 중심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뭐가 다를까? 걸을 땐, 서 있을 때 60이야. 근데 걸을 때는 여기에 40 이상이 넘어가면 안 돼. 직립을 하고 유지하고 걸음을 걸으면 지금 서 있을 때 60%잖아요. 거의 뒤꿈치에 실렸잖아요. 가볼게. 반대로 변해. 뒤꿈치가 쿵 딛는 게 아니라 뒤꿈치가 싹 들려. 이런 식으로. 뒤꿈치가 들려. 그런데 살짝 무너뜨려 볼게. 자, 살짝 편하게 무너지면 이때는 서 있을 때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는 게 아니라 발가락 쪽에 실려요. 그리고 또 반대로 또 걸어볼게요. 거꾸로야. 걸어볼게. 이때 뒤꿈치에 다 실리는 거야, 체중이. 압력으로. 직립을 하고 걸음을 걸으면 서 있을 때 직립 자세에서 60% 뒤꿈치다. 근데 얘를 유지하고 걸음을 걸으면 오히려 뒤꿈치는 체중이 빠진다. 그러면서 뒤꿈치가 들리게끔 돼 있다. 그리고 발가락 쪽으로 내 체중 이동이 된다. 딱 들고 가. 그럼 발이 부딪힐 일이 없어. 분산이 돼. 체중이 발가락 쪽으로 저절로 가.
이게 여기 그 신발 바닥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모양대로 그대로 걷는 건가 봐요.
오케이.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맨발로 걸으면 우리가 이렇게 걸어. 사람이 맨발로 걸으면 이렇게 걸을 수밖에 없어. 상상을 해봐. 오늘부터 난 세상에 신발이 없어. 맨발이야.
사실 저는 집에서 맨발로 걸을 때가 <laughs> 제일 이렇게 좀 무릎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당연하죠. 자, 그때 해야 될 게 뭐야? 여기 들어놓으면 끝이야.
어,
집 안에서 걸을 때 그 안에, 집 안에서 이거 넓어졌어. 그리고 이렇게 걸어. 이게 힘이 들었던 거야. 오늘부터 집 안에서 할 때, 걸을 때 뭐야? 오늘 여기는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밑에 신경 쓰면 못 걸어. 부하가 걸려. 네. 얘만 들어놓고 이미지 트레이닝이야. 그리고 스탠스 약간 좁혀놔. 그리고 걸어봐. 충격 하나도 안 가. 그 근육이 생겨. 반복에 의해서. 직립. 느껴볼게요. 자, 그대로 가볼게요. 자, 가세요. 아, 얘만 유지해. 그리고 다리 구간은 신경 좀 쓰지 마. 그러면 저절로 움직이는 메커니즘에 충격이 안 가. 여기 왔어. 직립을 느끼려고 왔다. 직립을 느끼려고 왔다. 옳지. 자, 지금 느꼈어. 직립, 유지하고 걸으니까 발에 충격이 안 가더라. 2차 걸음걸이. 제발 크게 따라하세요. 크게 따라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신나.
신나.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육체, 신체적인 세팅감을 만들었어. 근데 내가 저기까지 갔는 데는 사실은 반사였어. 신체를 쓴 게 아니라 나 그냥 저절로 갔던 거야. 빨리면 급한 대로. 근데 지금 목적이 뭐야? 급한 게 아니라 기분 좋은 거로 바꿔버린 거야. 자, 기분 좋게 걸어버리는 거야. 시작. 자, 기분 좋아. 자, 기분 좋아. 옳지. 자, 기분 좋아. 더 신나. 기분 좋아. 오케이. 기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자, 기분 좋아. 너무 기분 좋았어. 신나. 아주 좋아. 오케이, good. 자, 느끼고 얘기해보세요. 뭐가 달라졌을까?
좀 더 가벼워진 것 같아요.
가벼워졌어. 내 체중이 하중이 하나도 안 느껴져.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세요.
신체적인 것에 대해서 유지라는 것을 이해하랬을 때 신체 메커니즘은 뒤꿈치에 체중이 안 실리면서 저절로 간다. 부드럽게. 걷는다는 것을 내 몸을 앞으로 착각해. 이게 보통 일반인들의 세상의 99% 걷는 방법이야. 기분이 좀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 몸이 앞으로 가기 전에 먼저 어떤 행위가 일어나냐면 얘가 일어나기 전에 몸이 위로 들려. 직립으로 들리면서 다리는 저절로 벌어지는 거야. 그게 가볍게 느껴졌어. 그리고 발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 부딪힌 게 아니라 자, 이게 충격이었어. 소리도 안 나. 그걸 느끼는 거야. 자, 직립했어. 기분 좋아. 자, 이땐 직립이 됐습니다. 어떤 느낌? 무게중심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 가보자. 시작. 살짝 얘가 들렸거든. 자신감 있게. 자, 요거 들렸거든. 맞아요? 틀려요? 옳지. 자, 위로 아무것도 충격 하나도 안 가. 자, 들어줘. 좋아요. 체형적인 면의 밸런스는 원래 이쁜 몸이야. 근데 비정상으로 벌크가 커져 있는 부분이 있어. 거기 어디야? 골관절은 이쪽이야, 지금. 이쪽이 필요 이상으로 지금 여기가 부하가 많이 걸려 있어요. 짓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드러나야 돼. 그 드러놓을 수 있는 것이 세상에 아무도 못해줘. 내가 하는 거야. 어떻게? 무게중심을 드러놓는 거지.
네네.
드러놓는 거지. 근데 그동안에는 내 몸을 갖고 이렇게 짓눌린 거야. 자, 짓눌리면 어떻게 해? 평상시 걸음 이랬어요. 지금 평상시 걸음이 아주 무겁고 힘들고 발은 내 체중을 하중을 주는 부분이야. 약해, 제일 약해. 제일 많이 에너지를 쓰고 부하가 많이 걸리지만 가장 약한 거야. 직립이라는 그 숙제로 얘를 풀어놨던 거야. 그리고 직립을 하게 되면은 내 몸무게가 20% 정도가 오히려 없어져. 가볍게 느껴져. 자, 다시 시작. 자, 어떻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들어주는 거다. 직립. 부드럽게 들어만 줘라. 오케이. 그렇지. 잘 걷네. 옳지. 들어줘봐. 지금 완전히 걸음법이 달라진 거예요, 지금. 오케이, good. 옳지. 그렇지.
무릎을 굽히면서 걷는 거.
얘가 무너졌어. 무너지면 자, 보세요. 무너지면 스타트쯤에서 무릎을 들어야지 앞으로 전진이 돼. 이게 충격이었어. 직립. 얘가 열리면 어떻게 현상이 일어나? 들면 앞으로 못 가. 반대로 무릎이 펴서 스타트가 돼. 다리가 예쁘고 정말 슬림한 여자들은 1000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있어요. 보행법이 뭐가 다를까? 첫째, 체형적으로 보면 예뻐. 어디가? 얘가 다 열려져 있어. 얘 무너진 사람 체형 이쁘다 하나도 없어. 얘가 무너진 게 다리가 휘는 거야. 얘가 앞으로 밀린 각도가 요 장단지예요. 얘가 들린 사람들이 다리가 다 예쁜 거야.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걸어? 얘가 열린 사람들은 구부정 어떻게 다리가 쪽쪽 펴져서 걸음을 걸어. 어떻게 달라? 절대로 이거 들고 안 걸어.
펴서 걸어. 그리고 스탠스가 좁아. 다리 두껍고 오다리인데 어떻게, 일단 스탠스가 넓어. 왜 그랬을까? 이게 무너져 있으니까 스탠스가 넓어야지 안 넘어지거든. 중심을 잡거든. 그러니까 밑에 쏠린 거야. 그럼 어떻게? 바깥쪽 근육, 이쪽 근육이 데미지가 입어요. 걸을 때 충격이 가. 그러니까 거기 근육이 발달이 되는 거야. 충고를 받아야 되는데 부하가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 내가 얘기했죠. 이미 생활 습관성에서 내 몸을 갖고 그렇게 걸어봤기 때문에 부하가 걸린 거야. 발이 무너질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들어줘라. 지금 잘 걷고 있어. 지금 느낀 거예요. 어떻게? 얘가 직립이 되면 본능적으로, 왜? 직립보행이 게 본능인 거지 내가 배워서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우리는 그걸 잃어버리고 살았어. 직립을 유지해 놓으면은 저절로 들리게끔 돼 있어. 그것을 컨트롤하는 게 뭐야? 심리야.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세상은 누구나 다 살아. 나도 살고. 일상은 있지만 다시 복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운동이 아니라 복원이에요. 운동은 좀 노가다들 하고 노동하고 있는 거야. 트레드밀도 마찬가지야. 서서. 서서, 자, 들어주고, 자, 쉬, 자, 트레드밀 러닝머신도 이렇게 걷는 거야. 들어서. 서서, 오케이. 그렇지. 지금 달라진 게 뭐냐면, 자, 살짝 다리가 두 개죠. 양다리죠. 걸으면 앞다리와 뒷다리가 있죠. 얘가 무너지면 스타트가 시작이 되는 발 있죠. 자, 이 발에 내 체중이 과부하가 다 걸립니다. 가보세요. 살짝 무너뜨려 보세요. 걔를 신고도 무너뜨려 봐. 살짝 그러니까 편하게 무너뜨려 봐. 그 나가는 발, 앞발에 체중이 다 실려. 앞발에. 그러니까 저항이야. 그게 무너졌던 거야. 근데, 자, 직립해봐. 그거 가봐. 그 앞발이 아니라 뒷발로 가. 뒷발로. 앞발이 아니라 뒷발로 밀어서 걸음을 걷는 거야. 느껴져요? 인류의 직립보행은 뒷발 보행이다. 서서 한 발로 중심을 잡고 한 발로 밀어주는 게 직립보행의 메커니즘이야. 한 발로 걷는 거야. 한 발로. 즉, 한 발 들었죠? 체중 다 섰죠? 다음 발. 한 발로, 한 발로, 한 발로 들어서 밀어서 걸음을 걷는 거야. 어떻게 걸어? 이걸 쓰는 게 아니라 넘어지지 않으려고 갔다가 대는 거야. 그게 충격이 다 가겠지. 그러니까 앞발에 체중이 다 실렸던 거야. 할머니야, 어떻게 걸어? 여기가 무너져 있으니까 넘어지겠죠. 어떻게? 넘어지지 않으려고 미리 갖다 대는 거. 그러니까 발들이 빨라지는 거야. 넘어지지 않으려고. 이게 충격이야. 근데 세워놓으면은 직립이 되면 절대로 발을 갖다 댈 수가 없어. 무너지는 순간에 먼저 가야 돼, 발이. 왜? 넘어지지 않으려고. 그게 충격이었다니까? 그렇게 걸었어요. 자, 근데 그 원인이 뭐였을까? 신발 신어보세요. 원인이 뭐였을까? 찾아야죠. 원인이 뭐였을까?
끈 매세요.
자, 느껴봐요. 무게중심. 제 신었을 때, 얘 신었을 때 무게중심이 어떻게 변해 있는지.
뭔가 달라지긴 네요. 신발이.
지금 그렇게 걷고 싶어도 방해하는 건 신발밖에 없어.
아, 이건 신발인데, 와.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뒤꿈치부터 얘가 직립이 되면 이 뒤꿈치 각도 있죠? 자, 보세요. 그만큼이 내려가야지, 뒤꿈치가 오히려 내려가야지 얘가 직립이 되거든요. 지금 거기서 제가 그만큼만 드러나 볼게. 내 몸이 어떻게 돼 있어? 직립에서 앞으로 가 있죠?
앞으로.
근데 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진 않아. 중심을 잡아. 관절로서 얘를 꺾어. 이게 지금, 근데 이게 힘들어. 그럼 어떻게? 포기해버려. 어떻게? 이렇게 해버리면 맞아. 이렇게 하면 맞는 거야. 이렇게 하면 맞아, 다시. 그러니까 그 각도가 문제였다. 그러니까 맨발인 상태에서 절대로 직립을 했는다. 그리고 이제 뒤꿈 높이 보세요. 뒤꿈의 높이 있죠? 얘가 직립이 되면 지금 그의 뒤꿈치 높이, 발 보세요. 제로점에서부터 이만큼을 들거든. 하이힐의 높이만큼 들거든. 하이힐의 높이만큼 뒤꿈치를 들어서 발가락으로 걸음을 걷는 게 우리 사람의 맨발의 보행법이야. 왜 하이힐이 발달이 돼 있을까? 자, 사람의 동작을 보세요. 동작을, 모션을. 지금 제로점이죠. 낮춰 있죠? 들었죠? 어느 게 이뻐요, 몸이? 자, 이렇게 하고 있을 때와 체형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체형이 어느 게 예쁘냐고. 들었을 때가 예쁘잖아. 일단 키가 크잖아. 그러니까 뒷굽이 발달이 된 거야. 스타트점은 무시해버리고 피니시 동작으로 끝내버린 거야. 그게 어떻게 돼? 이거를 써줘야 되는데 이거를 전혀 안 쓰고 발 앞에서 걸음을 걸어보니까 발이 다 변형이 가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발들이 다 이렇게 무지외반으로 돌아가 버리고. 그게 문제였다. 정말로 체형이 예쁘려면은 뒤꿈치 제로점부터 하이힐 높이만큼 들어주는 거다. 신발이 명품이면 뭐해? 몸이 시품인데. 신발이 안 이뻐도 고무신 신어도 몸이 예뻐봐. 정말로 요구하는 게 어느 게 정말로 진짜 무엇인가? 맞잖아요. 진짜 패션이 뭔데? 제품이 패션이 되면 뭐해? 그게 걸음걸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를 일상에서 신지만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뭐냐면 복원이라고 얘기했어요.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운동의 목적은 일상에서 망가져져 있던 그 습관의 몸을 다시 운동 시간을 통해서 복원을 해주는 게 운동이다. 얘는 일상에서 운동 하나 신고요. 트레드밀 운동할 때 얘 신고 운동 해보세요. 복원이에요. 복원 운동인 거야. 그러니까 평발은 끝나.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어. 자, 무릎은 무릎 어디 얘를 고치는 게 아니야. 들어놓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놓으면 다 끝이라 그랬죠. 어디를 고치는 게 아니다. 그게 우리 인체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끝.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신는 순간 허리와 가슴이 쫙 펴지는 워킹화 스워커. 꼿꼿한 90도 자세의 본능을 깨운다. 왜 꼿꼿하게 서야 하는가?
여러분, 가슴을 펴고 꼿꼿하게 걸어야 건강해 보입니다.
네, 지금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분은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 씨입니다. 네, 발을 보행 자세로 교정시켜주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직접.
세계 오래 걷기 챔피언 정성열.